안녕하십니까. 미고성형외과 윤원준 원장입니다. 오늘은 유방 확대 수술 후에 브라를 어떻게 착용할 것인지, 밴드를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슴 확대 수술 후에 보정브라는 사실은 초기에는 재수술 환자한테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보정브라를 처음 수술, 즉 재수술이 아닌 환자에서 사용하지는 않고 있고요. 그 이유는 평상시에 브래지어를 입고 옷을 입고 한 두세 시간 조금 많이 움직이시면 브래지어가 제자리에 있지 않고 어디론가 옆으로 약간씩 틀어져 있는 거를 흔히 느끼셨을 것입니다. 즉 이 브래지어를 했을 때도 우리가 평상시에 움직였을 때처럼 조금 활동을 하고 나면 위치가 변하게 됩니다. 즉 이상한 위치에 가 있는 채로 보정을 해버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서 오히려 모양을 틀어지게 하는 효과를 줄 수도 있는 위험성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재수술하신 분들에서는 이럴 때는 환자분한테 충분히 교육을 해서 한두 시간 간격으로 브래지어를 수시로 제 위치에 갈 수 있도록 맞춰주는 노력을 한 이, 삼 개월 하도록 신신당부를 해서 그런 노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처음 수술하신 분들은 오히려 그런 노력을 하기가 매우 어려운 관계로 보정브라를 사용하는 것이 오히려 위험할 수도 있다, 해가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겨드랑이로 내시경으로 수술을 하고 나서는 윗밴드를 사용하고요. 밑선절개로 했을 때는 윗밴드가 꼭 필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위쪽 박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를 잘 아물게 눌러줄 필요가 없는 것이고요. 겨드랑이로 수술을 해서 가슴 확대를 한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사이로 윗밴드를 환자분에게 착용하도록 합니다. 어, 윗밴드가 하는 역할은 무슨 뭐 방을 밑으로 내리기 위해서 위에서 누르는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은 아니고요. 그쪽에 박리를 하였기 때문에 그쪽을 잘 아물게 살짝 압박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지 막 세게 누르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환자분이 불편감 없을 정도의 약하게 밴딩을 하는 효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간혹 환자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이 윗밴드를 해서 가슴 윗부분을 눌러서 밑에를 펴서 막 누른다고 오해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아니라는 내용을 지금 설명한 겁니다. 그 윗볼록이 있을 때 윗밴드를 더 오래 착용할 것이냐 말 것이냐는 이 문제만 가지고 답을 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이유는 통상적으로 어떤 보형물을 사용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디테일하게 잡기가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윗볼록이 있어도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적으로 유두 아랫부분이 저절로 펴지는 연조직을 가지는 분도 계시고요. 거기가 펴지지 않고 밑으로만 공간이 박리가 돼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윗밴드만을 가지고 눌러서 밑에를 펴준다, 그런 개념으로 다가서기에는 적절하지 않은 내용입니다. 스포츠 브라를 착용하는 이유는 보형물이 들어갈 공간을 만들 때 앞에 있는 피부 및 연조직들이 잘 늘어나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조금 할 것이라고 기대하면서 스포츠 브라를 사용하고 있는 것이고요.
낮에는 서 있고 앉아 있기 때문에 중력이 아래쪽으로 작용을 해서 부드러운 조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일수록 이 무게 때문에 밑으로 변형이 생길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잘 아물 수 있게 잡아주는 역할을 브래지어가 하게 되는 것이고요. 밤에는 우리가 누워서 있기 때문에 바깥쪽으로 보형물이 힘을 받게 되고요. 그래서 밤에 주무실 때는 너무 타이트하지 않은 적절한 스포츠 브라 혹은 또는 일반적인 브라 중에 좀 편한 브라를 착용하셔서 너무 보형물이 힘을 바깥쪽으로 받지 않게 도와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브래지어들을 일 년 정도는 꼭 잘 착용해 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이제 한 달 후에 환자분들이 브래지어를 착용하실 때 브래지어 컵 안쪽 뽕이 이렇게 막 두껍게 있는 브래지어를 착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가슴을 이렇게 모으는 그런 뭐 효과를 주는 거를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가급적이면 브래지어 안쪽에 약간 그러니까 덩어리식의 뽕이 있는 거는 착용하지 않는 게 조금 더 적절하시고요. 너무 과도하게 와이어 브라 또는 일반 브라를 이용해서 과도하게 안쪽으로 모으는, 볼을 억지로 이렇게 입어서 모으는 거는 조금 가슴 모양의 변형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일 년 정도는 적절한 정도 수준까지만 와이어가 있더라도 바깥쪽에 이렇게 잡아주는 것을 하는 게 좋고요. 어떤 경우는 브래지어 회사마다 그 와이어 형태가 좀 달라서 너무 과도하게 와이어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미는 브래지어인 경우에는 착용을 조금 삼가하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고요. 와이어가 있더라도 바깥쪽 와이어가 좀 바깥쪽으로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뭐 전혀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고요. 일반 브래지어 같은 경우에도 옆쪽 봉제선이 꽤 타이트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너무 과도하게 보형물을 안쪽으로 밀거나 가슴을 안쪽으로 미는 형태는 조금은 자제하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유방수술 후에 착용하는 브래지어와 밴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미호성형외과 윤원준 원장이었습니다.